반갑습니다. 무릉도원입니다.
네, 선생님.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 하반기가 또 시작이 됐는데요.
네.
이천이십오 년도에 대박날 수 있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징조가 있을까요, 하반기에?
어, 지금부터 술렁여요. 무당이잖아요. 내가 느끼겠더라. 내가 이렇게 유튜브 촬영을 하면서 난 사람들한테 절대 그런 말을 하지 않거든. 근데 유튜브 촬영을 하면서 뭐 어떻게 뭐 어떤 사람이 이렇게 지금처럼 이렇게 질문을 던지면 뭐 아 내가 요즘 좀 힘들어 막 이랬잖아. 근데 말에 씨가 돼요. 그러면 정말 조금 천천히 천천히 정말 힘들어지더라고. 그래서 어, 지금부터 징조가 지금은 유월이잖아요. 유월인데 그냥 뭔지 뭔가 잘 풀릴 것 같이, 뭔가 내가 조금 더 지금 하는 기도에 비해서 조금 더 열심히 하면 조금 더 어, 나는 내년에 너무 바쁠 것 같아. 그런 생각이 막 들더라. 근데 이런 것도 뭐든지 같이 책임과 생각이 같이 따르는 거거든. 그래서 신중해야 돼. 그렇다고 너무 막 미리 어떻게 우리 흔히 말하면 설레발치면 안 되고 차근차근 구상을 잘해서. 근데 나야 구상이 뭐 따로 있어. 기도 열심히 하면 그게 구상인 거지. 그래서 그런 것들 뭔가 지금처럼 이렇게 징조가 있어요. 무언가 아우라가 느껴지는 느낌. 누군가 나를 봤을 때 선생님, 선생님한테는 항상 어떤 아우라가 있어요. 그, 그 사람에 대한 뭐 포스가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이럴 때는 할머니가 강하게 더 접하시는 거예요. 엊그저께 굿당에서 일을 하는데 선생님께서 정말 할머니가 세시구나. 아, 네, 저희 할머니가 좀 강하세요. 그랬더니 대신 할머니를 놓으면서 치마를 이렇게 딱 도는데 할머니가 이렇게 착 하면서 오 비쳤대. 그래갖고 엄청 순간 무서웠다고. 할머니 대단한 할머니이시구나 라고 느꼈다고 하시더라고. 그러니까 할머니가 움직이시면 저는 잘 되거든요. 근데 이런 사람들은 어, 무언가 지금부터 징조가 있어요. 상반기, 아직은 상반기지만 우리 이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상반기에서 하반기에 이 기운을 같이 그 겸해서 딱 중간에서 보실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기운들, 어 나도 뭔가 징조가 있는 것 같아. 느껴져. 무언가 지금 조금 하나 하나씩 잘 풀려가는 느낌이야. 이렇게 되면 조금씩 잘 되는 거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조상님 묘래도 산소래도 산소가 없으면, 그리고 너무 타국에 있으면 그분을 바라는, 내가 마, 먹을 때 술병 대 술병을 놓지 마시고요. 어, 음료수라도 어, 순간 갑자기 생각이 났어. 그러면 흰 우유라도 그분 거 이렇게 따로 하나 이렇게 따놔 옆에다. 그런 것들, 그런 징조들이 무언의 일체지만 안 보여도 그분은 잡수고 가거든. 떠올렸기 때문에. 그러면 귀신이 오면 어, 무서운 거 아니, 아니에요. 좋은 쪽으로 표현해서 내 마음이 나도 모르게 움직여서 사드린 건 머무르지 않아요. 바로 가세요. 어, 내가 괜히 힘들게 했었나? 이 사람, 어, 이 자손한테 내가 머뭇거려서 생각이 났었나? 그러면 해를 주는 거 아니야? 그리고 가버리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더 좋은 역할도 들어올 거예요.
이 좋은 운이 들어온다는 게 딱 느껴지는 게 하반기 딱 결정적일 때는 언제일까요?
응. 정확히 말하면 팔월. 팔월부터, 팔월하고 구월이거든. 팔월하고 구월에는 어, 벌써 하반기 운이 들어요.
네.
옛날에는 동지달 돼야지 뭐 초년운, 이 애군이 저거 하고, 그리고 내년 운을 동지가 지나야지 내년 운을 바라본다 그랬거든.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아. 벌써 하반기 팔월달, 구월달 되면 내년 초반의 운까지 들어와 버려. 그만큼 빨라졌어요. 시대도 빨라지고 뭐든지 다 빨라졌거든. 그러니까 신, 어, 신들께서도 하는 역할을 빨리빨리 움직여야 되니까 빨리빨리 그런 것들을 지금 어떻게 보면 새 시대가 열리고 새로운 것들이 뭐든지 빨라지는 시대가 열렸으니까 신령님들도 빨리 움직이시고 이해하려고 하시고 하시는 거거든. 그러니까 뭐든지 팔월, 구월이면 내년 초운까지 확정이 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십오 년도에 대박나는 사람들은 무언가 징조가 있어요. 지금부터 설렁설렁 무언가 기분이 어, 잘 풀릴 것 같은 느낌. 그리고 내 마음이, 내 입이 보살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나는 잘 될 거야. 괜히 기분이 좋아. 근데 기분이 안 좋은데 처져 있는데 괜히 좋다고 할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그런 것들. 그리고 조상님들 잘 섬기시라는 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무릉도원입니다.
네, 선생님. 미리 보는 이천이십오 년도 정말 안 풀릴 수도 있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징조입니다. 어떤 게 있을까요?
그냥 갑자기 지갑을 잃어버린다든가, 아니면 갑자기 넘어질 때도 아닌데 넘어진다든가, 그리고 무언가 찜찜해.
네.
무언가 계속 어, 내가 꿈을 잘 꾸는 사람은 아닌데 어수선해. 뭐든지 제가 예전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뭐든지 안 좋은 건 꿈에 미리 그 징조를 비슷하게 일러준다고. 꿈이 너무 안 좋으면, 그리고 여러 가지를 막 산만하게 많이 꾸면 산만하게 여러 가지로 안 좋은 일들이 계속 일어난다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런 꿈에서도 미리 일러두듯이 혹시나 그런 징조가 있으신 분들은 미리미리 부적이라도 가지고 다니시든가, 그렇지 않으면 임금망자라도 꼭 써갖고 지갑에 넣고 다니시든가, 어떤 이런 키링 같은 거, 박바가지 같은 거 가지고 다니시든가 그러셔야 된다는 거야.
음.
아, 삼재가 지금 돼지띠, 양띠, 토끼띠, 신묘미, 내년에 사실 이천이십오 년부터 삼재가 들어오거든요. 근데 어, 미리 들어왔어요. 그래서 유튜브에 계속 저번에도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 점사 보거나 이러시는 분들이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 토끼띠들, 돼지띠들, 양띠들이 지금 미리 삼재가 들어와서 지금 되게 어수선해요. 막 구설에 휘말리기도 하고, 그리고 괜히 처지고 괜히 짜증이 나고 무언가 꼬여요. 전에는 이렇게 순조롭게 갔었는데 이상하게 꼬여요. 꼬이는 느낌이에요. 삼재 풀으세요. 전에 말씀드렸어요. 어, 용띠, 쥐띠, 잔나비띠들. 미리 들삼재가 쳐서 되게 안 좋을 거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일 년 빨리 들어왔었잖아요. 근데 지금도 뭐든지 빨라지는 시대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삼재도 들삼재가 일 년 빨리 들어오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미리 삼재 같은 거 미리미리 풀어버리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 이천이십오 년은 그냥 조금 더 어, 편안하게 가실 거예요. 양띠들, 돼지띠들, 토끼띠들. 저희도 토끼띠가 두 마리나 있어요. 그래서 미리 풀어버렸거든요. 근데 토끼띠들 안 좋은 아이들 지금 되게 안 좋다고 유튜브 팬님들도 그렇게 점사 보실 때 그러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미리미리 풀으세요. 양띠가 속해 있다, 토끼띠가 있다, 돼지띠가 있다 그러면 조금 많이 푸시는 것도 괜찮아요. 초년생 사람들, 또 중년생 사람들, 요런 사람들이 지금 이 삼재에 휘둘리고 있거든요. 빨리 들어, 들삼재에 미리 들어와 있어서. 그래서 그런 것들 이천이십오 년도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삼재의 띠가 있다 하시면 되도록이면 빨리 푸, 미리 풀어버리시는 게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꿈이랑 삼재가 연관되어 있는 분들은 특히 내년 조심해야겠네요.
그치. 그래서 되도록이면 풀 건 풀고 그렇게 하는 게 좋지. 왜냐면 안 좋다는 건 안 좋은 거니까. 일단은 삼재는 되도록이면 풀어버리시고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뭐든지 들삼재가 드는 분들이 제일 지금 안 좋으실 것 같고, 또 내년에는 뱀의 해이기 때문에 돼지띠들이 같이 급제를 맞는 격이거든요. 어, 양들도 어수선하고 토끼는 토끼 굴이 있잖아요. 근데 뱀들도 어떻게 보면 자기 굴이 있어요. 근데 자꾸 이, 나의 굴에 넘나들려고 하니까, 내 집에 와서 집을 지려고 하니까, 그래서 서로 부딪혀서 싸우는 격이에요. 그래서 지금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미리 풀면 오히려 매도 미리 맞는다고. 그럼 복삼재가 될 수 있어.
저 같은 사람.
나한테는 약이 되고 보약이 될 수 있어.